칠십오 마리 죽었지만 더, 더 나옵니다. 예, 이백육 마리 나오죠. <laughs> 야, 이거 대박이다. <clears throat> 한번 가볼까요? 어디까지 갔더라? 어, 지금 뭐 거의, 이번 미션도 뭐 거의 다 끝났죠. 예, 그러고 보니까. 건물도 뭐 지어줄 게 있었나? 건물도 이거 업그레이드 하나 빼고는 뭐 다 해줬었죠. 예. 선정용. 지금 이 친구를 키우는 중이었는데, 이 친구도 지금 뭐 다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죠. 예. 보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투 끝나면 이렇게 백 마리, 이백 마리, 뭐 육십 마리씩 보충이 되죠. 완전 개사기구만 이거. 이거 네크로가 완전 개사기구만. 음. 이런 거 먹어주시고, 요것도 이렇게 수락해주시고, 얘네는 뭐 군대를 보충하려고 저 먹는 게 아니라 저기 퀘스트 때문에, 퀘스트 때문에 먹는 겁니다. 예. 이쪽으로 가주시고, 우리 젠다랑 요 친구들도 여기 와가지고, 예, 요런 거 좀 꾸준히 먹어줄게요. 예, 당연히 마법. 여기도 가지고. 좋습니다. 우리 요분도, 어, 요쪽으로 가줄게요. 예, 요런 식으로. 음, 요 저기 그림라이더 요 친구만 좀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이제 뭐 건물 웬만한 거 이제 다 지었거든요. 예. 희생의 제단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요거를 그냥 돈으로 사버릴까? 어, 요런 걸로 좀 바꿔줄게요. 예. 요 정도까지만 좀 바꿔주고, 돈도 하나 바꿔주시고, 어, 바로 좀 건설을 해주겠습니다. 요거 좌우, 아, 돈이 좀 모자, 모자르네. 뭐 다음 턴에 짓죠 뭐. 예. 황제 아이님 어서오세요. 이러면서 턴 종료. 우리 저 흑형, 흑형 요분은 꾸준히 요쪽으로 가, 가면서 광산을 좀, 퀘스트가 이제 광산 먹는 거니까, 예. 광산을 좀 먹어주겠습니다. 고, 갈수록 해고 갈수록 늘어납니다, 이거. 이거 완전 저 밸런스 완전 붕괴인데, 이거? 여기 못 가나? 아, 밑으로 가야 되네? 아, 왜 왔지, 그러면? 그러면 굳이 쟤는 이쪽으로 갈 필요 없고, 요 친구를 이제 다 먹도록 하죠. 예. 어차피 그 얘네 세 명이 전부 다 이제 다음 그 미션에, 미션으로 가기 때문에, 예. 전부 다 좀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어, 이제 건설 가능하죠? 예, 요거 건설을 해주시고. 어, 어, 야, 큰일 난다, 큰일 난다. 야, 위험할 뻔. 야, 거기서 갑자기 툭 튀어나오네. 얘 지금 병력 하나도 없는데. 그냥 우리 저 흑형으로, 예, 흑형으로 깔끔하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예. 좋은 기분이 어서오세요. 그래도 해골 백오십구 마리. <laughs> 이거, 이거 아주 끝없이 늘어납니다, 지금. 예. 이거 엄청난데, 이거. 요 친구도, 예, 요 친구도 저기 정리하죠. 좀 깔끔하게 정리. 그러면서 해골 보충. 요 친구 아까 템을 좀 많이 먹었는데 템을 좀 한번 볼까요? 뭘 먹었는지. 음, 신발이, 이거 신발 나쁘지 않구만. 암흑마법은 뭐 딱히 뭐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어, 정찰거리. 이게 낫겠구만, 이건 어깨는. 이거 어깨 아니야? 이게 낫네, 그러면. 어. 신발도 뭐, 이게 낫죠. 예, 이게 낫습니다. 예. 요게, 요게 좀 낫네요. 이러면서 마법관 한번 들려주시고, 어, 이건 뭐야? 정령 컴플렉스? 뱀파이어? 굳이 요런 거, 요건 뭐, 요거는 거 굳이 뭐 먹을 필요 없죠. 예. 음, 요건 뭐 상관없고. 일단 가주겠습니다, 여기. 여기는, 음, 아무것도 아니고. 그리고 요 친구, 요 친구는 그 꾸준히 이런 거 좀, 길거리 널린 거, 이런 거 좀 먹어주시고, 이런 거, 이런 거 좀 꼼꼼히 좀 챙겨주시고, 우리 요분은 저기, 요런 자원들, 여기 있는 자원, 자원 먹고 일단, 이거 먹고서, 요거만 먹고, 요거만 먹고 바로 저 기환 타고서, 저기 병력 수송을 좀 하겠습니다. 예. 건물 지은 게 좀 많아가지고, 이런 거 좀 많이 지었단 말이야. 뭐 할 것도 없는데, 이런 거, 이런 거 하나 지었죠. 예. 음, 이런 거 뭐 다 필요 없고. 예. 뭐 건물 일단 다, 뭐 다 지었다고 보면 됩니다. 예. 건물은 다 지, 지었고. 이거 먹어주신 다음에, 바로 저기, 아니, 이건 아니다. 즉시 귀환을 눌러서. 여기서 이제 병력 뽑으면 됩니다. 예, 병력. 이런 거 좀, 좀 모아서 갈게요. 예. 우리 흑형은, 어, 이쪽 가서. 요것도 딱히 필요 없죠. 예. 요거. 요 친구 그냥 빠른 전투로, 예, 깔끔하게 좀 정리해 주시고. 아니, 아니, 아니. 어이, 큰일 날 뻔.
여기를, 어, 투기장. 음, 이거 방어로 좀 찍어줄게. 방어. 예, 방어로 좀 찍어주고. 이런 거 먹어주고. 당연히 여기도 좀, 여기도 들리고. 음, 일단 요거 먹고. 요 친구도 원래 저 젠다 요 친구가 지금 주인공이에요. 예. 요 친구 좀 키워야 됩니다. 턴 종료. 요런 거 다 먹을 필요 없죠. 예, 굳이 먹을 필요 없습니다. 예. 지금 저 광산이랑 요런 거 좀 점령하는 게 좀 급선무니까. 뭐 요런 거 그냥 빠른 전투 하면 됩니다. 예, 얄짤 없죠. 해골 요거 몇 마리 주워도 돼요. 예, 뱀파이어 주웠네. 음, 그냥 합시다. 예, 무시하면 됩니다. 예. 음, 약탈해. 음, 약탈하고. 요 친구도 당연히, 예, 방어로. 어, 요거 먹고, 음, 이제 요쪽으로 가면 되죠. 예. 아, 여기 또 버프 건물 있구만. 음. 요런 거 꾸준히 다 좀 계속 먹어주시고, 일단은 얘는 뭐 지금 뭐 딱히 할 거 없네. 어. 여기를 뭐 먹을 것도 아니고, 여기 뭐 보물도 그냥 여기 뭐 자원이랑 돈밖에 없죠. 이거 뭐야? 아, 여기 지나, 지나쳐야 되는구나. 일단 턴 종료. 이거 뭐지? 플러스 사방어. 이거 방패는 이거 못 들, 못 들지 않나 이거? 일단은 요런 버프 건물 챙겨주시고, 너도 요쪽으로. 저런 거 좀 다 무시할게요. 음, 턴 종료. 당연히 먹어주시고, 음, 요 건물을 먹어야겠구만. 그냥 이 해골만 몇 마리 그냥 쭉쭉 들어가면 끝나요. 예. 요러면서 이제 광산을 다 먹었죠. 예. 요 광산들. 이제 어디로 가면 되지? 음, 거미줄 재건? 퀘스트 한번 볼까? 어, 모든 광산 점령하기. 얘는 요 광산이 지금 잠깐만 얼마 남았지? 사 일? 일단 우리 저 우리 젠다도 요거 좀 먹어주고, 바위가시, 화염구, 태양폭발. 요거는 굳이 배울 필요가 있나?
엘린 젤리. 이거 뭐지? 음, 마을 관문. 관문 하나 지읍시다. 예. 그리고 여기서 병력 좀 뽑아주고, 음, 꾸준히 좀 뽑아줄게요. 저 그림 라이더를 좀 뽑아야 되는데. 여기도 들렸고. 여기를, 아, 여기 합류하는구만. 당연히 수락. 음. 어, 이것도 먹고. 새, 새 주문 좀 익혔죠? 어. 여기도 딱히 뭐 갈 건 없고, 이쪽으로 갑시다. 턴 종료. 우리 흑형이가, 어, 이쪽으로 가볼게요. 어, 요러면서 오벨리스크가 있죠? 빠른 전투. 어, 요런 애들 그냥 빠른 전투 하면 됩니다. 예. 오벨리스크 하나 먹어주면. 이게 마지막 오벨리스크였던 것 같은데? 창고. 우리 젠다는 이쪽으로 가고. 음, 마법 길드를 좀 올려주죠. 예. 주문을 좀 외워야 되니까. 음, 행운. 그림자 형체. 네파. 지진. 다 쓸데없는 거네. 음, 좋습니다. 요러면서 턴 종료. 우리 흑형. 요거 한번 봐주시고. 요러면, 아, 이제 하나 남았네. 여기가 좀 화염이 좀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어디지? 요거, 여기 강 같은데? 강? 강이라, 그럼 요런, 요런 강 위주인데, 지금. 여긴가? 아, 왠지 여기 같죠, 지금? 예, 여기 같은데? 아, 여기 맞네. 여기, 여기 맞, 맞죠, 지금? 예. 요 근처인데, 이거 좀 더 이거 하나 더 까봐야 알 것 같은데? 일단 우리 흑형이로 요쪽, 어, 요 친구 좀 정리를 할까요? 예. 빠른 전투로. 띵크스모님 어서오세요. 뭐, 요런, 뭐, 거미 죽어도 됩니다. 예, 예, 죽어도 되는 애예요. 뭐 이런 거 전혀 먹을 필요 없고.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우리 흑형이는. 그러면서 우리 젠다는 요쪽 와서, 예, 요 자원 같은 거 좀, 예, 잔반 처리 좀 해주시고. 여기 좀 건설해줄게요. 여기 마법길드, 잠깐, 뭐가 부족한데. 요런 거 그냥 사, 살게요. 예. 나무 엄청 많네. 나무로 그냥 다 교환하면 되겠구만. 와서 마법길드 하나 건설해주시고. 일단 어차피 뭐, 요런 저, 지금 끝났습니다. 어차피. 예, 우리 저 흑형이가 너무 세가지고. 해골 지금 천 마리 넘게 있는데, 뭐 그것만 있어도 끝났죠. 예, 이미 끝났습니다.
이러면서 턴 종료. 일단 흑형이는 <clears throat> 요 광산 일단 지금 당장은 점령 못하니까, 예. 일단 그냥 냅둘게요. 요 분도 얘도 그냥 뭐 빠른 전투해도 그냥 끝나. 세븐 잘 만들었나요? 어, 못 만들었습니다. 예, 못 만들었어요. 저기 나중에 저기 세일할 때 사십시오. 예. 저기 세일할 때, 어, 세일할 때 사시는 거 저희 강추합니다. 예. 어, 저는 식스가 훨씬 더, 저기 개인적으로, 저 식스가 세븐보다 훨씬, 세븐보다 훨씬 더 낫다고 저 생각합니다. 예. 쓰리랑 파이브는, 특히 쓰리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희대 명작이죠. 예. 뭐 좋은 정도가 아니에요. 턴 종료. 모든 광산의 수입이 두 배가 됩니다. 야, 대박인데? 요번 주는 이거 완전 대박이구만. 우리 흑형으로. 예. 요거 그냥 빠른 전투 할게요. 예. 요런 거는 그냥. 사실 제가 지금 제일 걱정인 게 뭐냐면은, 어, 히로, 히어, 히마매 시리, 히어로즈 시리즈가 요번 작을 마지막으로, 예, 왠지 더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병영이, 뭐가요? 아, 요거요? 어쨌든, 예. 아무튼 제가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예. 요번 작을 끝으로, 예, 이거 히어로즈가 더 안 나오면 어떡하나. 예, 그냥 보내줄게요. 얘네들 저 공격해봤자 저기 경험치도 더 못 먹고, 예. 보내주겠습니다. 얘네들 저기 공격할 이유가 없어요, 지금. 어, 뭐야. 무한한 황금의 장갑. 야, 너 이거, 이거나 차고 있어라. 어. 야, 장갑 어딨어? 어딨지? 황금이 지갑이었나? 잘못 봤나? 음, 요런, 요런 데서, 예. 이제 요런 데는 이제 동건물이나 요런 것만 좀 지어줄게요. 예. 딱히 뭐 다른 거, 용혈, 용혈연구소 요런 거. 예. 여기도 용혈연구소, 여기 지었구만. 자원저장소 이런 거 좀 지어주겠습니다. 예. 다른 거 지을 필요 없습니다. 예. 이미 저, 요, 여기, 요 나르 해리시, 여기서만 뽑는 병력만으로도 돈이 지금 모자라요. 예. 보시다시피 못 뽑습니다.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예. 다른 건물은 저기 안 지어주겠습니다. 예. 동건물이나 자원건물 빼고서. 아, 이거 먹고, 이건 퀘스트니까. 어, 수락. 아, 퀘스트 난민. 예, 완료했네요.
Naharesh will not suffer the fate of Albertil.
Naharesh will not suffer the fate of Albertil.
아, 끝이야 이게?
Has the mother sent you a new vision?
A well of souls, a vast reservoir of necromantic energy, enough to repel any invader.
요즘 최종 tier 유닛 뭔가요? 삼 대 뼈다구용. 깨진 감자님 어서오세요.
The concentration of that much power could be dangerous for all of us.
쌈, 저 뭐냐. 요 네크로 말씀하신 건가요?
If we were overrun, there would be no victory, only death.
아니면 저기 요즘 이번 세븐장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최종 유닛이 좀 많이 약해졌어요.
That doesn't sound like a plan for victory.
예.
It's not a plan for but a means to assure our survival.
최종 유닛은 좀 많이 약해, 네크로요? 네크로는 이제 그림라이드랑 저기 용이죠, 용. 예, 그 저 뼈용, 뼈용, 뼈용. 요 저기 최종 유닛이 지금 요 친구들입니다. 요 친구, 요 그림라이더랑 그림리퍼랑 저기 요 여기 하나 더 질 수 있는데 어쨌든 저는 저 용, 용이랑 저 그림 리퍼인데 저는 그림 리퍼를 선택했습니다. 예. 요 세븐짝에서 용들이 영 이거 시원찮, 좀 시원찮아요. 예. 그 네크로는 요번 짝에도 제가 볼 때는 저 넘사벽입니다. 예. 굉장히 세요. 아, 요, 저것만 먹으면 되겠네. 그만, 이거, 이거 하나 찾고, 아샤는. 여기 딱 위치 알겠죠, 지금? 예, 위치 지금 어딘지 알겠습니다. 검은형 지금 블랙 드래곤, 예, 그거 완전 끝났어요. 예, 끝났습니다. 블랙 드래곤 저 완전 쓰레기 됐어요, 지금. 요번 작 돼서. 예. 이쪽으로 오고, 저기. 요 친구는 잠깐만, 좀 귀환을 좀 타주겠습니다. 요쪽으로 가서, 지금, 얘 지금 건물 이거 먹어야 되죠. 요 광산 요거만 먹으면 이제 요, 요번 그 스테이지는 끝이 납니다. 유니콘이랑 샤프터스, 걔네가, 걔네가 저기 그거였나요? 실반, 저기, 아니, 엘프족. 종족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엘프족이었나? 요거 먹어주고, 예, 요것도 안 먹었죠. 예, 지금 이런 거 다 먹어줘야 됩니다. 어쨌든 걔네 종족이 요번에 그 종족 이름이 좀 바뀌었어요. 실반이라고 좀 바뀌었는데, 예, 예, 그게 좀 실반으로 바, 실반이란 종족으로 바뀌었는데, 음, 좋습니다. 예, 좋아요. 좋은 편입니다. 예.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요 네크로가 제일 사기가 아닌가. 예, 개인적으로. 예, 그렇게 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 잠깐만. 요, 여기죠, 여기. 여기, 요, 바로 여기네요. 여기, 요, 요쪽. 예, 여기. 여기 한번 파볼까? 여긴가? 아, 여기 맞네. 여기가, 야, 뭐야. 여기 파는 거 없어.
보물찾기가 얘가 없나? 얘가 얘한테 있나? 아, 얘한테 보물찾기가 있구만. 그러면 얘 방어, 당연히 방어. 음, 이쪽으로, 이쪽 가줄게요. 예. 네, 뱀파이어 해골 증식인데, 해골 지금 늘려가지고 지금 보십시오. 지금 천육백 마리입니다, 지금. 이거 완전 개사기예요, 지금. 그리고 요번에는 플러스에서 능력치 찍으면은 밴시까지 늘어납니다. 밴시. 예, 밴시까지도 공짜로 늘어나요. 그래가지고 완전 더 사기가 됐어요, 저 네크로가. 어, 완전 개사기입니다, 지금. 예. 아, 여기, 여기 방문 안 했네? 일단 요 친구가 여기, 여기, 요쪽으로 가서, 예, 보물을 좀 먹어주겠습니다. 잠깐만. 여긴 들려야지. 포트리스요? 어, 포트리스가 저 오크 말, 오크 종족 말씀하신 건가요? 음, 이쪽 가서 요거 들렸다가, 예, 먹고, 여기로. 그러면서 그, 보물찾기. 그렇지. 아, 바실리스크랑 그게 던전이구나, 던전. 예. 그럼 던전이네. 그쵸? 예, 던전은 좀 안 좋아졌어요. 예, 던전은 약간 좀 꾸졌습니다. 영웅 능력치도 좀 꾸졌고, 아무튼 저 여러모로 좀 많이 좀 꾸져졌어요. 예. 그냥 끝내십시다. 잠깐만, 이거 퀘스트가 뭐 이거 끝났네. 예. 요거만 먹고 끝내겠습니다. 예. 요러면서 이제 턴을 종료하면, 예, 끝났죠. 예. 이거 뭐야? 아, 여기 하나 더 있었네? 여기 언제 안 먹었지? 왜 안 먹었지? 턴 종료. 빨리빨리 가라. 시간 없다, 형, 지금. 음. 가서 먹어주시면, 아! 요번 그 미션도 끝이 나네요. 그게 이제 타이탄 나온 게 아카데미. 예. 아카데미도 꾸졌어요. 예, 좀 많이 꾸졌습니다. 별로 안 좋아요. 요러면서, 예. 네크로의 그 두 번째 미션을 저 완료했네요. 어, 살빼자님, 재미냐구님 어서오세요.